안녕하십니까 패친 여러분. 자, 오늘은 팀나의 성막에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실 이스라엘을 방문을 해도 이 에일라 팀나까지 오기가 쉽지 않은데 일 대일로 만들어진 팀나의 성막을 이렇게 들어오면 그 이방인의 뜰이라고 하는 곳에 바로 이렇게 번제단이 있습니다. 양쪽에 네 개의 뿔이 있고 이 뿔에 피를 이렇게 바르죠. 그리고 번제단 안에 다양한 번제의 희생 제물을 이렇게 태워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죠. 자, 번제단을 지나서 성막으로 들어가기 전에 바로 물두멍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소로 들어가기 전에 손을 씻고 제사장이 이렇게 하는 것이 성막에 물두멍이라고 하는 곳이 이렇게 있고, 그래서 번제단과 물두멍을 지나서 이렇게 성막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감히 성막에 들어갈 수 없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우리의 죄를 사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이렇게 성막에 아무 부담 없이 들어와 볼 수 있죠. 정면에 제사를 주관하는 제사장과 대제사장이 있고, 먼저 이 성막의 천정에는 이렇게 두릅들이 있고 리넨 청색, 자색, 홍색 실로 만든 덮개가 있고, 그 밑으로 성막에 들어오면 먼저 북쪽 제단에는 진설병이 있습니다. 빵이 열두 개, 이 열두 개는 열두 지파를 상징하기도 하지만 이 모든 이 기구는 다 금으로 만들어져 있고, 북쪽에 떡상 진설병이 있다면 남쪽에는 바로 등대가 있죠. 하나님께 불꽃을 비추는 등대가 있고, 또 하나 세 번째가 바로 이 향단입니다. 향단. 향단에 하나님께 향을 올려드리는 것이 있고, 자, 이렇게 성막에서 좀 안쪽으로 들어가면 지성소가 있는데, 어, 이 지성소는 대제사장일지라도 일 년에 한 번만 들어갈 수 있는 거룩한 Holy and Holies 지성소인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휘장이 찢어지면서 누구나가 들어가 볼 수 있는데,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지성소로 들어가면, 이야, 바로 이게 덮개입니다.
십계명을 담았던 법궤, 그 다음에 두 두룹이 있는 지성소, 아, 속죄소죠. 속죄소가 쫙 있습니다. 어, 마음이 굉장히 홀리해지고 있고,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일지라도 한 번만 들어갈 수밖에 없는 곳인데, 그 대제사장도 자신의 죄를 속한 후에 들어올 수 있는 곳인데, 이렇게 두 두룹이 마주 봐서 밑을 보고 있는데, 자, 밑을 보면은 바로 이 법궤 안에 네 가지의 물품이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먼저 보이는 것이 십계명의 두 돌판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요 긴 지팡이는 아론의 쌍난 지팡이. 예, 아몬드 나무죠. 살구나무, 아몬드 나무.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세 번째 이 법궤 안에 있는 것이 바로 이 까시와 같은 만나입니다. 만나. 자, 만나, 십계명의 두 돌판, 그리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 자, 우리가 이스라엘에 방문해서 팀나라고 하는 곳에 오면 이렇게 성막 안에서 볼 수 있는 지성소를 보고 계십니다. 예, 한번 성지에 오시면 에, 이스라엘 최남단 팀나, 어, 네다섯 시간은 와야 되는 곳이지만 이곳에 이 유일하게 광야에 세워진 이렇게 성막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성소를 한번 제가 다 보여드렸고요. 자, 다시 한번 이제 지성소에서 성소로 나와서 복습을 하면 향단, 대제사장 모습, 가슴에는 흉패에는 열두 보석과 열두 지파를 상징하고, 또 어깨에는 이렇게 여섯 개 지파씩 이름을 붙인 흉패가 있고요. 어깨에. 그 다음에 얼굴에는 카도시라고 하는 거룩이라고 쓴 대제사장의 이마에 이렇게 있고, 쭉 밑으로 보면은 성막에서는 다 맨발을 벗게 돼 있죠. 그리고 딸랑딸랑 이렇게 이렇게 예, 딸랑딸랑하는 종이 붙어 있는 것은 대제사장일지라도 거룩한 성소에 들어와다 죽을 수 있잖아요. 계속 소리가 나면 살아있다. 그 다음에 일반 제사장의 모습, 그리고 성막 남쪽에는 등대, 그리고 성막 북쪽에는 진설병. 자, 역으로 하면 복습하는 겁니다. 성막으로 나오면은 물두멍이 있고, 그리고 물두멍 그 전에는 번제단이 이렇게 있습니다.
번제단의 제사를 준비하는 부삽 안쪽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철망 안에 다양한 희생 제사를 드리는 번제단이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아주 중요한 광야의 성막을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다음에 또 생중계 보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